안녕하십니까. 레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티비 레티즌입니다. 오늘은 이 보트를 타고 야간 꽃게 낚시를 한두 시간 정도 짬낚시로 해보겠습니다. 이제야 그 지긋지긋하던 더위가 가고 선선한 바람이 붑니다. 낚시하기 딱 좋은 계절 구월입니다. 오월, 오늘 구월 십삼일입니다. 구월 십삼일이고 지금 여덟 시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왕산 앞바다고요. 야간에 꽃게가 훨씬 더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전문가들 말씀 들어보면 이제 꽃게는 조금 시간이 지났다고 합니다. 시기가 지났고 꽃게는 이제 나가는 타이밍이래요. 끝물이래요. 끝물. 끝물에 꽃게 없나? 예, 히트. 히트, 히트. 예, 꽃게가 툭툭 쳐요. 오, 안 보이지? 깜깜한데? <laughs> 네, 깜깜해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딱 보이자마자 떨어졌네. 저희 쪽에서도 한 마리 걸었었는데 제가 앞이 잘 안 보여가지고 놓쳤습니다. 이제 랜턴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예, 보시면, 예, 랜턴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이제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까 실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저게 실인가 보다 그러고 있었는데 꽃게가 갑자기 툭 나타나더니 놔버리는 것까지 봤습니다. 꽃게였었습니다. 날씨가 아주 그냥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바람은 또 산들산들 부니 열 마리만 잡겠습니다. 열 마리만. 일 인당 다섯 마리씩. 꽃게가, 꽃게가 물고 후두두두둑 하는 것까지 느껴지는데요. 히트랍니다. 히트. 히트! 꽃게 히트! 꽃게. 저 히트! 저, 아유, 놓쳤다. <laughs> 놓쳤어요, 놓쳤어. 아, 이게 발로 걷어차는 느낌이 상 났거든요. 그리고 상 묵직했어요. 조금 기다려야 되나 봐요. 완전히 꽉 잡을 때까지.
물고 안 가더라고.
어, 걷어찼어. 걷어찼어. 일, 한 십 초만 있다가 건질게요. 걷어차는 느낌이 났습니다. 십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땡.
예, 저 히트예요. 예, 빨리 와주세요. 근데 조그만 것 같아요. <laughs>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있어야 되는데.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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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laughs> 놔, 놔, 이제. 오예. 예, 저 주십시오. 제가 할게요.
저는 미친 듯이 사랑받았던 동생 뚱뚱한 고구마 드디어 올해 수확 완성했습니다. 딱딱한 고구마는 안 좋아하는데 또 노란색 촉촉한 고구마는 싫다? 그럼 뚱한 고구마 드셔보세요. 정밀고구마라고 불리는 뚱한 고구마는 이름처럼 진한 노란색의 색깔을 가지며 겉에는 쫀득한 달달한
예, 또 꽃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요게 어, 바닥에 탁 찍었을 때 얘가 이 미끼를 건드는 느낌이 나요.
이 고구마가
건드는 느낌이 났고, 이 완전히 무를 때까지 한 십 초 정도 있다가 들어 올렸더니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이 꽃게가 아니라, 어, 꽃게, 예, 꽃게 맞습니다. 예, 꽃게 맞아요. 박하지인가 했는데 꽃게 맞습니다. 씨알이 아주 크지 않아 가지고 좀 박하지인 줄 알겠어요. 박하지 같았어요. 씨알이 크지 않아서. 꽃게가 씨알이 커야 되는데 크지 않았어요. 히트. 히트랍니다. 히트. 무게가 느껴지십니까? 우와, 크다. 요번 건 크다. 꽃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요번에는, 예, 요번에는 미끼에다가 뿌리는 약 같은 거 있잖아요. 냄새를 나게 만드는 약이 있는데 그 약을 바르고 바로 잡혔습니다. 예, 요건데 요걸 바르고 바로 잡혔어요. 저도 한번 바르고, 어, 저도 히트입니다. 아이고, 놓쳤습니다. 히트였다가 놓쳤습니다. 쭈꾸미 머리 안쪽으로 좀 짜주면 좋을 것 같네요. 우와, 크다. <laughs> 안 놓는다. <laughs> 안 놓는다. <laughs> 꽃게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요번 꽃게는 조금 큽니다. 예, 저도 히트입니다. 우와, 난 뭐 나무떼기인가? 왜 이렇게 무겁지?
<laughs> 예, 제가 잡은 꽃게입니다. 엄청 큽니다. 요번에 꽃게.
암캐야, 수캐야?
암캐인데요. 예? 예, 빵빵합니다. 딱딱해요. 어, 씨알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우와, 샤, 예. <laughs> 잘한다. 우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우와, 무섭다, 얘는. 꽃게 무섭게 생겼습니다, 얘는. 엄청 커요. 오, 땡긴다. 쭉쭉 땡긴다, 이 새끼 이거. 우와, 너 뭔데 이렇게 땡겨? 우와, 히트. 우와, 얘는 쭉 땡기는데요. <laughs> 물고기 같아요, 얘는. 우와, 절로 막 날라가. <laughs> 우와, 얘, 얘는 물고기처럼 끌고 막 갔어요. <laughs> 예, 꽃게 또 잡았습니다. 암캐예요, 암캐. 히트! 히트예요, 히트. 아유, 놓쳤다. 아유, 놓쳤다. 헐, 쭈꾸미까지 도망갖고 갖고 가버렸네.
복숭아 시즌이 한 달 남았는데 막바지에 진짜 맛있는 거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히트입니다. 히트입니다. 히트예요, 히트. 예, 진짜입니다. 아직까지는 진짜예요. 어디야?
그 전에는 꽃게 낚시를 시간이 지나면 한 번씩 쓱 들어보면 무게감이 있으면 히트고 무게감이 없으면 노 히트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텐션을 잡고 가만히 있으면 이 꽃게가 와가지고 툭툭 건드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그 느낌을, 느낌이 나면 한 십 초 정도 있다가 들면 확실히 히트예요. 포인트 옮겼습니다. 포인트 옮긴 곳에 어떻게 꽃게가 없을까요? 있을까요? 꽃게 없나? 히트입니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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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예, 엄청 커요. <laughs> 이제, 이제 히트예요. 이제 히트. 히트! 여러분, 저 히트입니다. 히트! 엄청 커요. 어마어마해요, 지금. 보이나요? 예! <laughs> 오. 예, 꽃게가 엄청 큽니다. 어우, 실해요. 와, 손바닥만 하네. 또 한 수 했습니다. 막 나옵니다. 약 두 시간 정도지만 야간항해 무사히 마치고 안전하게 계류줄까지 완벽히 묶었습니다. 꽃게는 열 마리 남짓 잡은 것 같고요. 내일을 위해 저는 취침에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지인들과 쭈꾸미 낚시가 있거든요. 쭈꾸미 영상은 다음에 올리는 것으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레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티비 레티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